마태복음 제9장 27절부터 30절까지 보겠습니다. 30절 초반부까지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27절부터 30절 초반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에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따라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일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아멘. 오늘은 내 소원을 이루실 줄 믿느냐, 이런 질문을 제목 삼아서 안수기도 전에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1년에 한 번씩 꼭 이 시간에 우리 주 앞에 특별 안수기도를 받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겠죠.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계신데 꼭 이날에 이곳에서 축복을 받아야 합니까? 그 말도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셔서 우리 성도들의 소망을 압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날을 정하고 이곳에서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사모하시면 그 날과 장소를 크게 여겨서 거기서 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그런 예가 많습니다. 에스라 선지자 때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이 그 기도에 크게 응답하신 것도 있고요. 또 사무엘 선지가 백성들을 미스바에 모으고 특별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 장소에 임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의 믿음과 사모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때를 정하고 이곳에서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준비해 오시면 하나님은 그곳에서 역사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에 이곳에서 축복 안수 기도를 받는 것은 하나님이 아실 것이고 또 여러분이 사모하고 있으니까 큰 은혜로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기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준비를 쭉 해왔지만 마지막으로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받으면 되겠는가 하는 그 마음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하고 실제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교회 올 때 오늘 현수막 두 개를 만나실 수 있었습니다. 교회 입구의 현수막은 제목이 무엇입니까? 그 현수막 걸어놔도 안 보시는 분이 많습니까? 그 제목은 다 아시죠? 내 소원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듯이 질문하는 내용을 현수막으로 걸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오늘 기도하기 하러 나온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아무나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께 기도를 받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축복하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축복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소원함이 있어야 됩니다. 목적이 없는데, 목표가 없는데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내 믿음대로 하시거든요. 내 믿음이라는 말은 내 소원함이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소원함을 가지셔야 됩니다. 내 소원함이 무엇이냐? 이 하나님의 질문에 답을 가지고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다만 답을 가지고 나오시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소원함을 주신 경우도 있을 것이고, 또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소원함을 물어서 얻은 것도 있을 것이고, 또 아니면 하나님이 대답을 하지 않으셨을지라도 주님 안에서 이런 소망을 가진 게 있을 것입니다. 그 소망을 아마 맹패에 기록했거나 아직도 기록하지 않는 분은 지금 막 기록할 텐데, 어쨌든 그 소망함을 꼭 가지고 나오시길 바라고, 그러나 두 번째 현수막이 뒤에 있는 것입니다. 내 소원을 이루어 줄 줄로 믿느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 중요한 거죠. 내 소원함이 있다면 그 소망함을 하나님이 이루어 줄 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붙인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축복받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경된 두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들의 소원은 <laughs> 이 눈 뜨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소원은, 그 말은 여기 없지만 주님이 물으신 거나 마찬가지죠. 내 소원이 뭐냐? 예, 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이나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 후에 주님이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내가 네 눈을 뜨게 할 줄로 믿느냐? 이 질문을 주님이 하시게 되죠. 그때 이 소경된 사람이 예, 믿습니다 하셨고, 그리고 그 믿습니다 한 거기에 주님이 네 믿음대로 되라 했더니 눈을 뜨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 절차가 참 중요합니다. 이루실 줄로 믿느냐 했을 때 이들은 믿습니다. 주님이 그걸 할 줄 믿습니다. 근데 믿습니다 할 때 눈이 떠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믿으면 다 된다는데 믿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믿음대로 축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믿음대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이 능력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만능이 아니라 믿음에 하나님이 축복하셨을 때 그 말씀이 믿음 만능이에요. 그 말씀이 능력이에요. 성경 어디를 보셔도 믿을 때 나은 것이 아닙니다. 백부장의 믿음도 마찬가지죠. 백부장의 하인이 병들었을 때 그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그때 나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축복하셨을 때 나왔습니다. 현장에서 나왔고요. 모든 사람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말씀, 그 말씀이 능력입니다. 그 말씀이 일하십니다. 그 말씀이 축복이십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축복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소망이 이루어질지어다. 이 말씀이 제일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이루실 줄 믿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으면 주님의 축복도 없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그 믿음을 축복하시게 되고 그 축복받은 믿음대로 낫게 된 것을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루실 줄로 믿느냐, 이 믿음에 믿습니다. 예라 답할 수 있는 믿음이 중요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보통 혼자 기도할 때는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겠지만, 오늘은 하나님이 그 축복을 나를 통해서 하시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 그래서 여러분은 좀 불편하지만 또 시간도 걸리겠지만 나오셔서 예수님이 나를 통해 하는 축복을 받으시고 그다음 믿음으로 사신다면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하나는 오늘 여기 소경된 두 사람은 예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고침을 받았는데 예수님은 이 믿음에 한 가지 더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것은 그때는 몰라도 지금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를 아셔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소경을, 그 병든 자를 왜 치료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성경에서 아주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16절 17절에서 그 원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소경을 고쳐주었습니다. 그 근본 이유가 뭐냐? 예수님이 그 병을 다 담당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저주를 다 담당했기 때문에 주님이 그를 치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이 소경된 사람은 주님이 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고침받았지만 예수님은 두 가지입니다. 내가 내 저주를 다 담당했고 또 하나는 내가 능치 못할 일이 없기 때문에 너를 치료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은 이 두 가지를 알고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십자가 후에 우리가 살고 있고 이 은혜로 주의 은혜를 받기 때문에 두 가지를 꼭 가지고 나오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과 나의 죄짐을 다 담당하였습니다. 모든 저주를 다 담당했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우리 소원 주님이 이루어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 저주를, 연약함과 병을, 우리의 질고와 간고를 다 담당했습니다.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그 은혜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모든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내게 축복할 수 있게 되었으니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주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므로 충분히 이룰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여기 소경을 주님이 고쳤습니다. 상상도 못할 일이죠. 마찬가지로 이보다 더 큰 일도 주님이 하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아무리 큰 소원이 있더라도 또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도무지 안 될 것 같아도 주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저주를 다 담당하기 때문에 우리를 축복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믿음을 가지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첫째는 주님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이미 다 알고 계시죠? 소원이 무엇이냐? 명확하게 내 소원은 이것입니다. 한 가지도 괜찮고 두 가지도 괜찮고 세 가지도 괜찮습니다. 내 소원은 이것입니다. 내 가족의 소원은 이것입니다.
내 직분에 대한 소원은 <coughs> 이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시고, 그 다음 또 한 가지, 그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느냐? 예, 믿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나오셔서 축복을 받으시면 주님이 그 믿음대로 그 믿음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반드시 이루어지게 해주리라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오셔서 축복을 꼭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꼭 잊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이제 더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나와서 기도받을 때 시간이 좀 걸리겠죠. 걸리겠는데 그냥 가만히 아무 생각 없이 있지 마시고 나오기 전에는 꼭 주님 이 소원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 소원은 이것입니다. 꼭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이 오늘은 성령을 통해서, 아니 성령으로 목사님 통해서 축복하시고 그 축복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나오시고, 축복받고 난 후에는 들어가셔서 일찍 가지 마시고 다 끝날 때까지 <clears throat> 주님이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때가 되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기도하시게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배 시간만큼은 특별히 이런 시간으로 삼았으니까 먼저 받은 분들도 미리 가지 마시고 꼭 끝까지 남으셔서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전에는 작년까지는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축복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맹패를 보고 했는데 오늘은 그렇게 하기보다도 더 큰 은혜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물을 때가 많을 것입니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그렇게 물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 가지면 <laughs> 다 대답하기 힘들겠죠. 한 가지만 해도 괜찮습니다. 또 너무 많아서 대답하기 힘들면 이것입니다 이렇게 해도 <laughs> 이것입니다 이래도 괜찮고요. 다 그러지 마시고 하여튼 가장 큰 소망함을 내시면 나머지는 주님이 아실 겁니다. 아니면 다 말씀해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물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소원을 이루어줄 줄 믿느냐? 예, 믿습니다 할 때 믿습니다 이리 말고요, 믿습니다 이렇게 크게 하셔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다 들으시겠지만 더 우리의 믿음으로 더 크게 들으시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는 혹 모르겠어요. 아마 여기 오신 분은 다 기도 받기를 원하지만 그래도 이런 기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다 나가기 때문에 나도 어쩔 수 없이 받기는 싫은데 그러면 안 오셔도 괜찮습니다. 보니까 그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기도를 정말 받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하다, 이런 사람은 꼭 받으셔야 되고요. 그러나 이게 맞는 건가 이게 틀린 건가 내 혼자 기도 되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안 오셔도 괜찮습니다. 예, 마음의 문제니까요. 주님이 괜찮다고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기도할 때 하나님의 대언자로 선 겁니다. 제 나이는 설 지났으니까 한국 나이로 65인가요? 이 나이로 63이다 하기도 하고 64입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나이 훨씬 많은 분도 많겠지만, 그러나 오늘은 하나님의 대언자로 서기 때문에 물을 때 내 소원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혹시요? 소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지만 내 소원이 이렇게 물어야 오히려 더 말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나이 많은 분들이 이 사람이 예의가 없네 이렇게 <laughs> 하지 말고 그것 좀 오늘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내 소원을 이루어질 줄 믿느냐 이 부분도 그럴 것입니다. 오늘은 내가 하나님의 대언자로 여기셔서 그래야 여러분도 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제 말씀 다 했네요. <clears throat> 기도 받기 전에 찬송을 한 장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오늘 찬송.